그 예레미야를 쭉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5장1절에 보니까 내가 한 사람 찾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고 아한 사람 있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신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또 보고 아 지금 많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구나 한 사람이면 정말 족하구나 하나님의 찾는 그한 사람이 누구실까 그리고 그한 사람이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저와 우리 모든 식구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5장 1절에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녀봐라 이럽니다. 이건 지금 마치 너희는 교회 교회마다 혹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쭉한번 둘러봐라 이런 말로도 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고 주님의 선민이 사는 곳이기 때문이죠. 넓은 거리로 가서도 찾아보고 파악해라 하시면서요. 거기에서 만약에 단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이러셨어요. 근데 그한 사람이 누구냐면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이거 뒤집으면 뭐냐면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성읍이 산다라는 뜻일 거고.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 가정이 사는 거고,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 교회가 산다는 거고, 그한 사람이 있으면 나라가 산다는 거잖아요. 야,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찾으시는 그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5월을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5월이든 6월이든 7월이든 상관없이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는 이래야 돼요. 하나님, 어제보다, 지난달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사랑은 추상적이지 않아요. 몸으로 움직여지는 거예요. 숨겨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있으나 마나한 사람으로 만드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될 사람으로 만드시는 거죠. 그게 빛이고 그게... 횃불인 줄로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 따라할까요? 겸손한 사람. 요거딱 하나만 오늘 우리가 마음에 넣고 가려고 해요. 겸손한 사람 한 명이면 내가 이 도시를 용서하겠다. 이러셨어요. 근데 그 겸손한 사람은 무엇이냐면 제일 먼저 보니까 다른 사람 보는 게 아니라 나를 볼줄 아는 사람이고 나의 무엇을 보냐면 내 죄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얼마 전 성황리에 끝난 드라마가 있는데 그 드라마에서 희대의 악녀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 마지막 법정에서 끌려가면서 마지막 대사가 뭐였냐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거였어요. 막 몸부림 치면서 잡혀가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해주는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러는 거예요. 회개가 안 돼요. 이 자리에 있는 저희는 부디 회개의 영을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부어주신다. 채워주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 아니면 어떤 사람 되냐면요. 예수님께서 예화로 주셨던 바리새인처럼 이렇게 돼요. 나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요것도 하고 저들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이 되거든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요것도 있어라고 말할 수 있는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다뭘 했어도 죄인인데요. 이런 사람은 천국에서 멀다. 반면에 세리는, 창녀는 어떤 사람이라 그랬냐면, 자기가 잘못인 줄 모르고, 때로는 너무 약하고 힘들어서 잘못인 줄 알았어도 했지만, 말씀이 자꾸 생각나니까 안 되겠다 해서 회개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예배당에 와서 고개도 못 들고, 고개 이렇게 숙이고, 하나님 저 오긴 왔는데요. 하나님 너무 부끄러운 게 많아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그의 기도를 받으신다라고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겸손하여서 나의 죄가 보이고 깨달아지고 그것을 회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그 약했던 거 고쳐 주시거든요. 어유 한주 사이에 동네 아파트가 엄청 올라가 있더라고 저 콘크리트 그쵸? 그렇죠? 쭉쭉 올라가 있더라고요. 우리는 공사 과정을 비교적 간접적으로라도 직접적으로 옆에서 봤잖아요. 다 때려 부셔야 돼요. 다 때려 부시기. 그런데 그게 절망이 아니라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시켜 주실까? 우리를 하나님, 내가 하나님 자녀에 대해 있고 나면 그 다음 두리를 뭐 완전히 뜯어 고쳐 주시는데요. 지금 뜯어 고쳐주시는 중이라서 막 후드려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분이 있다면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요 공사 중이라는 거거든요. 90세 되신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 하셨어요. 내게 괴로웠던 시간이 참 많았거든, 저한테. 그리고 나를 진짜 괴롭히, 괴롭혔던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보니까 감사해. 그 사람 덕분에 하나님을 더 알게 됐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됐대요. 근데 그 말씀을 왜 하실까라고 생각해서 전화 통화였는데 저한테 왜 해주실까? 근데 저도 그 통화를 하면서 바로 아멘 했어요. 혹시 지금 내게 괴로운 이런 상황이나 사람이 있다면, 지금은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 그래도 감사해요. 그 사람 덕분에 감사해요. 할수 있는 그런 깨닫는 은혜까지 이 자리는 저희 모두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겸손한 사람, 죽은 사람이에요. 죽었다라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 아까도 다른 사람 죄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죄가 보이는 것처럼 다른 사람 앞에 내가 없는 사람이에요. 어제도 한 그룹을 만나게 됐는데 그 그룹을 만날 때 굉장히 긴장됐어요. 왜냐면 거기는 다 성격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 그분은 되게 괜찮은데 그분도 나오면 아 오늘도 마음 준비 좀 해야겠는데 이렇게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어, 그런데 그 만남이 대학교 때부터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웬만하면 이제 안 만날까 너무 까칠하고 안 만나고 싶으니까 아니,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이제 만나게 됐어요 오늘 새벽에 깨달았는데 훨씬 좋아졌어요 누가요? 제가요 왜냐면 그전에는 그 야, 야, 본때를 보여줘요 옷도 막 제일 좋은 거 입어서 어 크, 멋있게 하고 가가지고 아 어? 이랬던 제가 어 그러니까 저는 바뀌었으니까 신기해서 그냥 그분이 어떨까? 이거를 더 신경쓰고 왔기 때문에 어제 모임 이후에, 어, 그거로 모임 이후에 더 스트레스를 받거나 신경쓰거나 이러지 않은 것을 보면서, 어, 하나님 진짜 감사합니다. 했어요. 앞으로도 더 그럴 일들이 많겠지만, 겸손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해가지고, 막 거칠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먼저 이 앞에 있는 사람을 생각해 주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처음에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너무 많으니까 겁이 나고 자격지심도 생기고 한마디에 괜히 민감해지고 그런데 인젠 어제는 확실히 안 그랬어요. 확실히 딱 보자마자 좀 이따도 나올 텐데 칭찬도 막 하게 되고 진심으로 네, 감사했어요. 우리 귀한 식구분들이 이제는 입장이 딱 바뀌셔서 옛날엔 되게 거슬렸던 그런 관계인데, 이제는 내가 오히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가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더 먼저 생각해 주네 하는 것이 진짜 내 삶의 내 모습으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요, 실력이 있으면 거만해져요. 거만, 그리고... 음 이력서를 이렇게 드리면 아마 이력서를 보고 사람들이 자기를 높여 주고 존경할 줄로 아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잖아요. 인성과 성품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잖아요. 제가 허리가 이, 이렇게 되면서 두 군데 병원을 갔었는데 그중에 한 군데는 기다리는 동안에 그 선생님의 이력이 쫙 적혀 있는 거야. 그냥 앉아있으면 보여요. 그 인테리어를 너무 이쁘게 잘하는데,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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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대학교, 어디 뭐를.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과 무엇으로 우리 모든 분들을 섬깁니다. 막 이렇게 적혀 있는 거야. 얼마나 안심이 돼요. 안 그래도 아파서 갔는데, 아파서 가면, 웬만하면 아파도 안 가시잖아요. 왜요? 가면 무슨 소리 들을까? <laughs> 의사선생님 뭐라 그럴까? 겁나서 안 가는데, 어쩔 수 없어서 갔는데, 그래도 거기서 막 적혀 있는 것을 보고 야 그래 이 선생님 어떤 분일까 기대하면서 딱 들어갔거든요. 진찰을 받는내내 기분이 너무 나빠지는 거예요. <laughs> 너무 나빠지는 거예요. 왜 나빠지냐면 이분이 저를 모르고 있냐면 인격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 얼마짜리일까 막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 거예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요거 요거 치료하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물어봤죠. 요거 요거 하면 좋나 랬더니그 전까지는 관심도 안 보이시던 분이 허, 좋다고 고거꼭가라고 이러시는데 <laughs> 마음속으로 차라리 그걸 적지나 말든지 <laughs> 사랑과 무엇으로 섬기겠습니다. 이런 걸 적절히 만들지 기대라도 안할 텐데 다른 한 곳은요 그분의 양육은 기억이 안 나요. 왜냐하면 적혀있지 않았어요. 어디 드러나게 근데 엄청 친절하세요. 하나는 확실히 기억나요. 그리고 저의 눈을 마주쳐 가시면서 차분하게 뒤에 대기한 자가 물론 있지만 차분하게 해주시고 아프니까 되게 유치한 질문도 하잖아요. 이건 뭐죠? 이건 뭘까요? 혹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나요? 그런 어린아이가 된 질문에 이렇게 인상 하나 안 찌푸리시고 그거는 이런 건데요. 이게 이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는데 마음이 너무 편안한 거예요. 만약에 제가 다시 안 가면 좋겠지만 다시 가야 된다면 전 어디에 가야 될지 아시겠죠? 전 당연히 두 번째 걸갈 겁니다. 사람이 희한한 게뭐 조금만 높아지면 대장 노릇 하려고 그런 데잖아요. 그회장님이 기업에만 있는 게 아니죠. 학생회 회장 청년회 회장 학교 가면 학교회장이 있고 반회장이 있고 그리고 동아리 회장도 있어요. 배우분 중에 정모 배우분이 있는데 그분이 학교에서 동아리 회장이었대요. 그런데 자기가 회장이니까 안재우 신동엽 등등등 때가 좀 괴롭혔죠. 어 이거를 막 토크쇼에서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왜 내가 동아리 회장이니까? 그랬는데 그때는 선배와 후배가 되게 질서라는 게 있는 거니까 후배들이 그거를 이렇게 다 받아줬을지 몰라도 이게 어디서 딱 드러났냐면 그 배우가 결혼을 했는데 선후배가 거의 안온 거예요. 외로워졌어요. 높아질 높아질 때뭐 완장 찼을 때 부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더더욱 겸손해져야 된다라는 거. 겸손이 인품이 어, 네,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찾는 사람, 하나님이 영이 함께하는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겸손은 어디에서 드러나는가? 따라할까요? 말. 예, 네, 어디요? 말, 말, 말입니다. 말에서 드러나요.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어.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를 생각해 주기 때문에 말을 할때한번 정도 생각을 해야죠. 이걸 들으면 저 사람이 어떨까? 어떤 생각이 들까? 상처 주지 않는 말투. 그게 우리 개인과 우리 가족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들의 말투가 그런 겸손한 말투가 되기를 도망합니다. 나한테 힘센 사람한테는요, 저절로 잘돼요. 예예예. 예. 아 예. 어유 안녕하세요. 목소리 막 쏠라 막 올라가요. 그런데 나보다 약한 사람한테는 살짝 무시하는 말투가 나오기도 해요. 아, 저도 나가요. 적으면서 하나님 이게 저예요. 그랬어요. 음 아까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들은 다 성향이 달라서 다 나와 똑같은 사람으로 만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딱한 가지는 하나님 저는 상대방을 생각하게 해주시고 내가 나오는 말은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는 말투가 되게 해주시고 혹시 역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거든 까칠한 사람을 만났거든 어 하나님 사람은 다 다르니까요 하고 쿨하고 넘길 수 있는 그런 대담함도 우리 가족들이 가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주시냐면 하나님 아버지가. 아까 얘기했지만 겸손한 사람은 칭찬 잘해요. 아이 제일 먼저 칭찬하게 하시더라고요. 어저께 딱 만났는데요. 그다음에 누구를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가 먼저 마음을 푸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 마지막. 이것은 크게 안아주는 사람입니다. 어 위화감 이라는 말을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위화감 들다 이게 뭐냐면, 누군가로 인해서 그 자리에 있는 게 되게 불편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정말, 우리 하나님이 우리 보고 기운정 하시면서 불편하게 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만에다 용서하시기 때문에, 그럼 그 사랑 받은 우리가 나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위화감이 조성되지 않는 그런 사람을, 그려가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너무 등이 근지러운데 누가 와가 거기를 싹 긁어주면 얼마나 좋아요. 이게 남의 힘든 부분을 긁어줄 수 있는 사람. 어그제한부부 부부 중에 아내가 전화 통화를 하는 이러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라고 했더니 남편이. 어, 그래 힘들었어. 이한 마디만 해도 좋겠는데 뭐가 왜 힘들어? 그게 왜 얼마큼 힘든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아니, 이렇게 따져 묻더래요. 그래서 얘기해 줬대요. 아니, 그냥 이럴 때는 힘들었어. 얼마나 힘들었어. 이두 마디만 해 줘. 그랬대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가 힘든 건데? 그게 왜 힘든 건데? T와 F. 그러니까 시, 굉장히 팩트가 중요한 사람과 굉장히 감수성이 뛰어난 이 부부가 얘기를 했는데 우리 이다리는 식구들이 내가 누군가의 힘듦을 긁어줄 수 있는 사람, 이게 돈이 안 들어가요. 말 한마디 거든요 아, 그 아내가 얘기하잖아요. 힘들었어, 얼마나 힘들었어. 요것만 있으면 된다는데, 애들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야, 너무 <laughs> 고마운 자로, 감사한 자로, 아니라, 그렇지, 얼마나 힘들어. 그래, 긁어줄 줄 아는 우리가 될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그이 말씀을 왜 나누게 됐냐면요. 아니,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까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데 그들의 삶이 공의도 없고 진리도 없고 공의 진리가 높아지는 게 공의 진리가 아니에요. 계급이 서는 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는 하나 필요 없고요. 뭐냐면 진짜 인품이고 성품이고 예수님의 성품 겸손을 가지고 있느냐 요건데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한 책자에 글이 떠올라서 다시 한번 뒤적겨 봤더니. 이런 글이 있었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오히려 더 힘들게 하는 사람이 이야기였어요. 1818년도에 태어났었던 프레드리 더글라스라고 하는 분이 있거든요. 이 분이 흑인이신데 아빠는 백인, 엄마는 흑인, 주인에 의해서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노예잖아요. 노예는 어떻게 되냐면 막 빌려줘요. 어이 나한번 빌려줘 하는 식으로 야 저거 하나 빌려자면 막 왔다 갔다 주인을 따라서 막 다니더라고요. 그런데 열네 살에 자기가 원래 주인한테서 이렇게 다른 사람한테 팔려간 건 아니고 대여를 해서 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자기 주인이 교회를 집회를 참석했고 거기서 회심을 했대요. 그래서 그이 음, 프레데릭 분이 뭘 기대했냐면 와 우리 주인이 교회를 갖고 회심을 했으니까 어 뭔가 달라지겠구나, 우리를 회방시켜 준다든지 아니면 우리에게 막 이렇게 험하게 하지 않겠지 했는데 아그두 가지 희망이 다 사라졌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친절하고 인간적으로 굴지 않을까 희망을 품었다. 하지만 둘다 아니었다. 주인은 회심한 뒤에도 노예들에게 인간적으로 굴지도 해방시키지도 않았다. 오히려 회심이 그에게 미친 영향이 있다면 모든 면에 더욱더 잔인해지고 증오가 가득해졌다. 종교적인 근거로 노예를 더 잔인하게 부렸다. 이게 14살의 아이의 시선으로 봤던 회심한 자기 주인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는 더 없이 경건한 척 했다. 그의 집은 기도의 집. 밤낮 없이 모여서 기도했다. 부흥회를 하면 그의 행위는 훌륭했다. 그 교회를 찾는 모든 그 어, 설교자들이 그의 집에 오는 것을 너무너무 즐겨했다. 그는 우리를 굶기는 동안 그들의 배를 꽉 채웠다. 어, 그 그러면서 마지막 하나 더 붙였어요. 어느 날 그가 여자 노예를 사정 없이 때리는 걸 봤다. 그런데 그 때린 근거가 뭐냐면 누가보음 12장 47절인데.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이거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우리한테 주신 말씀인데 그거를 오이 넌 종이고 너 내가 원하는 대로 준비 안 했으니까 많이 맞을 것이요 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오히려 회초리로 사용하는 것을 보았다. 이걸 본인데요. 아, 이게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겠구나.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라고 나라는 모습을 보라고 주셨는데 이거를 가지고 마치 무기 삼아서 여기저기 찔려고 다니지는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교회 누가 와요? 아까 제가 허리 앞에서 병원 갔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면 되게 긴장해서 오거든요. 교회도 힘들고 아파서 와요. 사랑받고 싶어서 와요. 집에 왜 가고 싶어져요? 아이들이 왜 밖에서 헤맨대요. 밖에서 헤매는 이유는 딱 하나래요. 집에 가면 더 힘들대요. 사랑으로 안 하나 줘요. 더 가시가 놓친 말들로 더 힘들게요. 그러니까 자꾸 바깥을 배회하는 거죠. 무슨 일만 끝나고 나면 어 그냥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다. 이말 나오는 게 진짜 행복한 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밖에 막 세상에서 막치었다가 어 빨리 그냥 교회 가서 아버지 집 가서 그냥 아어 그냥 이런 마음이 되는 곳이 되어야 할 텐데, 혹시 여기서 말씀이 오히려 반대로..." 힘이 들게 하고 있지는 않나. 아, 하나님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음, 저희들 뭐 특별한 사람, 높은 사람, 훌륭한 사람이 되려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찾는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적용해 가다 보니 온유함이 있고 겸손한 사람이요. 이게 추상적인 게 아니라 진짜 나의 말에서 그리고 내가 안아줄 줄 알고 맨날 나에서 가지고 나를 어떻게 보나 이렇게 봤던 그 민감함이 이제는 오히려 내가 더 먼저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한 사람 있으면 교회 올수 있거든요. 저도 그 자꾸 제 얘길해서 새벽이 죄송합니다만 어디를 잘안 가요. 모임을 무서워해요. 아주 극 내향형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이 계시면 가게 되더라고요. 꼭 그중에 저 같은 사람을 잘 이렇게 불러준 분이, 있어요. 아유 뭐 먼저 인사해주시는 분, 아유 김름장 목사님, 아 은정아 말 해주는 분. 그러면 그 언니가 오지, 아그 목사님이 오시지, 아그 사모님이 계시지 하면은 가게 돼요. 왜 그분만 있으면 마음이 괜찮으니까. 우리 교회 안에 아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정말 모든 교회 안에. 정말 하나님의 성령, 주신 그 성령의 열매가 그 겸손함이 따뜻함이 있어서 그분이 계셔서 내가 간다 라고 하는 그한 사람이 이 자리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 그 사람이 오고 싶은 사람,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죠. 우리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나눴던 것이 하나님 그한 사람이 나라면 우리 가정이 달라지겠죠. 분위기가 달라지겠죠. 그한 사람이 나라면 우리 교회에 달라지겠죠. 그한 사람 때문에 오겠죠. 하나님 그한 사람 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정말 찾으시는 사람은 지금까지 맨날 다른 거 생각했지만 정말 겸손한 사람이네요. 내 나를 볼수 있는 사람이네요. 말씀이 떠오를 때마다 나한테 적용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며 이 5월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